안녕하세요. 아빠 제 핵먹었어요입니다. 아이고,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힘든 일이 많아갖고 영상을 찍을 시간도 없었고 그럴 마음적 여유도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한 삼 주? 사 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렸어요. 요번에는 요 제가 쓰고 있는 태블릿 피씨입니다. 이거 말고 갤럭시 뷰도 쓰고 있고 핸드폰도 쓰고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가끔 제가 항공 촬영할 때 많이 씁니다. 근데 가지고 나갈 때는 이게 따로따로 돼 있어 갖고 조금 불편한 게 있어요. 그래서 태블릿 피씨 케이스를 가죽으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자, 지금부터 가죽 태블릿 피씨 케이스 만들어 봅시다. 지금부터 출발! 자, 일단 삼 밀리미터 베지터블 가죽으로 태블릿 피씨에 맞춰서 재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려서 페인트샵이나 포토샵 가지고 그림 작업을 해서 인쇄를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가죽이 넓어서 에이포지 두 장으로 인쇄를 해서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서 가죽에 맞게 그림을 맞춥니다. 자, 가죽에 흥건하게 물을 먹여주세요. 그리고 랩으로 물 먹인 가죽을 감싸주시고요. 랩으로 감싸는 이유는 물 먹은 가죽이 말라버리면 다시 물을 먹여야 하는데 가죽에 자꾸 물을 먹이게 되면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고 덧그림을 그리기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가죽에 프린트한 밑그림을 붙인 후에 펜이나 묵직한 송곳 가지고 가죽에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밑그림을 그릴 때는 가장 먼저 중심이 되는 사물을 먼저 그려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는 꽃이 되겠죠. 꽃을 가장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 줄기, 꽃잎 순으로 밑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프린트된 밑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자꾸 그 밑그림을 들어 올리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손으로 만져가면서 그려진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커팅을 해야 하는데 커팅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장 먼저 주가 되는 그림을 주인공, 주인공 그림을 먼저 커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줄기, 잎사귀 순으로 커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가장 커팅할 때 중요한 팁인데 커팅 선이 맞닿는 곳은 일 밀리미터 정도 꼭 떨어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기본 카빙 작업할 때 커팅선에 겹치는 부분이 뭉개져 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작업이 끝난 후에 그림을 보면 정확한 선이 없어져서 전체적인 그림까지 이쁘지 않게 카빙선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팅선 겹치는 부분은 꼭 일 밀리미터 정도 꼭 떨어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장비는 제가 목타치기가 너무 힘들어서 드라멜 조각기 가지고 대가리 부분을 개조를 해서 제가 직접 만든 조각기입니다. 나중에 개조 영상을 따로 영상 작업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목타 작업도 마찬가지로 꽃, 줄기, 꽃잎 순으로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는 분들 편리하라고 카메라를 두 대로 촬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자세히 보이지가 않네요. 제가 촬영 기술이 좀 없나 봅니다. 그리고 목타 작업을 하실 때는 가죽에 물을 충분히 먹인 후에 물이 모두 스며든 다음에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명함을 만들 때 가죽에 명함 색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팁을 드리면 물을 먹인 후에 일 분 정도나 삼십 초 정도 텀을 주시고 카빙 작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가죽에 물을 먹인 후에 너무 오래 텀을 주면 물 먹인 가죽이 빼짝 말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작업할 만큼만 가죽에 물을 먹입니다. 이 전 작업인 커팅 작업이나 카빙 목타 작업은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한 후에 작품을 만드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조그만 가죽에 그림을 크게 그려서 연습을 하시고요. 그림을 조금씩 조금씩 작게 그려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본 작품 만들 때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도 처음에 그렇게 연습을 해서 카빙 작업에 도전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죽에 명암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명암 작업을 하실 때도 그 전 작업과 마찬가지로 꽃, 가지, 잎사귀 순으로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명암은 타격이 가장 중요합니다. 타격이 강하면 색이 짙어지고 타격이 약하면 엷어집니다. 색이. 잠깐 팁을 드리면 머릿속에 전체적인 그림에 명암을 그린 후에 목타를, 목타를 치시면 더 예쁜 작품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모든 작업 공구는 꼭 있어야 하는 것은 없습니다. 일부러 비싼 장비를 구매하지 마시고 우선 가지고 있는 장비 가지고 작업을 하시고 천천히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팁입니다. 특히 필요한 장비는 천천히 필요할 때 조금씩 조금씩 구매를 하시거나 직접 만들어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공구는 나중에 구매하셔도 충분합니다. 실력이 먼저지 공구가 먼저가 아니거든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저도 크게 실력이 뛰어난 사람은 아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쓰는 공구들을 보시면 구매한 것보다는 그때그때 필요해서 만들어서 쓰는 게 더 많거든요. 공구를 먼저 구매를 해버리면 안 쓰는 공구들이 더 많아져요. 처음에는 뭐가 필요한지 모르고 그냥 무조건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대체할 수 있는 공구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러니까 공구는 꼭 필요한 것만 구매하시고 나머지는 항상 나중에 천천히 구매하셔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팔 배속으로 빨리 편집을 해 놓은 거거든요. 카빙 작업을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팔 배, 팔 배속 느리게 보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은 영상 길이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를 한 날려버린 영상이거든요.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 작업 포인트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바닥 배경 카빙을 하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이 배경 카빙이 밑그림만큼이나 배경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작업을 한 번 실수하면 끝이에요. 모든 열심히 해놨는데 이 배경 작업 실수 한 번 하면 끝이에요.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물론 저도 가장 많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가장 어렵기도 하고 실수가 많은 부분이죠. 바닥 배경 작업 하실 때 가죽 위에 보시는 것처럼 살짝 선을 그어서 작업을 하시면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 시에 보일 정도만 선을 그어 놓으시면 목타 작업한 후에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사리를 동전이나 뭐 그런 걸로 선을 그은 후에 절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그림 가장자리에 시침구멍을 내주는데 이거는 장식용입니다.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휘어진 부분은 두 개짜리로, 두 개짜리 날로, 직선 부분은 여섯 개짜리 날로, 그리고 조금 덜 직선 부분은 네 개짜리 날로 펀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상황에 맞춰서 펀치를 이용해서 시침구멍을 내주시면 됩니다. 항상 펀칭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 펀칭 작업할 때 내 손 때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저도 매번 하는 작업이지만 제 손 때릴 때가 정말 많아요. 근데 이 펀칭 작업하다가 내 손 맞으면 정말 아프거든요. 한 일주일 가는 것 같아요. 일주일. 아, 너무 아파. <laughs> 자, 그리고 가장자리를 다듬어 주셔야 하는데 작업하실 때 생각보다 칼날이 날카로우니까 그거 찔리면 피납니다. 조심하세요, 항상. 자, 이제 가죽에 염색을 해주셔야 되는데 염색은 못 쓰는 칫솔 있죠? 이 칫솔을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해봤지만 칫솔만한 게 없더라고요. 꼼꼼히 작업을 하는 데는 칫솔만한 게 없어요. 이 작업할 때는 스펀지보다는 칫솔이 진짜 짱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염색약을 제거를 할 때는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배경을 조금 옅게 할 생각이 있다 그러면 거기에서 물을 약간만 묻혀주세요. 물을 적신 다음에 꽉 짜서 염색약을 제거해 주시면 조금 옅게 되고요. 마른 수건으로 하게 되면 좀 짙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수송 중화제로 한두 번 가죽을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염색제를 제거해 주세요. 가죽의 코팅은 굉장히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무광 코팅제로 먼저 코팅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코팅을 한 후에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말려주세요. 제대로 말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코팅 작업할 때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넉넉하게 코팅제를 좀 발라주세요. 코팅제 아낀다고 조금 바르면은 기포가 생깁니다.
자, 이제 작품의 가장자리를 다듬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다듬질 공구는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자, 이 다듬질 공구 만드는 방법 제가 영상을 작업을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이 작업을 일본말로 하도메라고 하는데 이게 일본말이라서 우리말로 다듬질이라고 했긴 했거든요, 제가. 근데 다른 표현이 있으면 댓글 좀, 좀 달아주세요. 이제는 유광 코팅제로 코팅을 해줍니다. 유광 코팅제하고 무광 코팅제는 어, 무광 코팅제는 방수가 되는 거고, 유광 코팅제는 방수, 아, 거꾸로 말했다. 보통 무광 코팅제는 방수가 안 되고 유광 코팅제는 방수가 됩니다. 자, 이때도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코팅제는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자, 이제 바느질을 해야 하는데, 뭐 가죽하시는 분들이야 바늘에 실 깨는 방법은 다 아실 테니까 그냥 바늘에 실 깨는 방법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영상으로 조그맣게 만들어 놓을게요. 바느질을 할 때는 시침 바느질 구멍을 송곳으로 넓힌 후에 바늘을 넣어서 바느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송곳으로 넓힌 부분은 가죽의 텐션 때문에 나중에 원상태로 복구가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 그래서 너무 굵은 송곳으로 뚫지 마시고요. 전봇대로 이빨 쑤신다 그래서 이빨 잘 시원하게 쑤셔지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시침 바느질 구멍에 따라서 송곳 굵기를 다르게 하는데 한 세 가지 정도 송곳을 한 세 가지 정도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작업이 제일 지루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저 같은 경우에 음악이나 드라마 <laughs> 틀어놓고 그냥 흥얼거리면서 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이걸 이 작업할 때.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가죽을 잡아주는 공구 포니는 제가 직접 만든 공구입니다. 포니 만드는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위에 영상 위에 링크나 요 밑에 영상 밑에 내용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실의 길이는 바느질 할 곳에 한 배 반 정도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실 길이가 너무 길어버리면 바느질 하실 때 꼬이거나 바느질이 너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쪼가리 가죽을 잘라서 똑딱이를 달기 위해서 재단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피알기는 제가 병따개를 이용해서 직접 만든 피알기입니다. 이것도 만드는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릴 생각입니다. 가장자리를 다듬질 해주시고요. 각인치기 위한 바탕 작업 해주시고요. 음, 저번 영상에서 만들었던 O자형 각인을 이용을 해서 지금 각인을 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 위에 영상에 링크 해놓고 요 밑에도 영상에, 아, 내용에 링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각인을 치는 작업이 끝났으면 연색도 해주시고 코팅도 해주시고 마지막 철제 장식하고 열림 닫힘 버튼, 똑딱이, 뭐 마무리 장식 등 작업을 위해서 펀치를 뚫고 구멍을 뚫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태블릿과 자판의 자리를 잡아주기 위해서 가죽에 물을 먹인 다음 가죽에 압력을 주셔서 이제 태블릿 피씨와 자판의 자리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죽에 변형을 주는 겁니다. 가죽은 물을 먹으면 성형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가죽에 물을 먹여서 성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태블릿 피씨와 자판을 가죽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러 방법으로 제가 어, 고정을 해봤지만 저는 가장 이게 벨크로 테이프가 실용적이에요. 그래서 이 방법을 씁니다. 짠짜자잔 짠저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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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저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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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 안에는 태블릿 피씨와 무선 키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깥을 보면은 이렇게 가죽 카빙으로 이쁘게 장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고리를 넣을 수 있게 해놓고 여기는 이쁜 버튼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닫아서 닫아서 그리고 이렇게 닫으면 끝. 제가 들고 다니기 위해서 작업을 해서 작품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요거 하나 작업하는데 한 사 일은 걸린 것 같네요. 사 일 정도. 구상하고 그림 작업해서 프린터 뽑아서 재단하고 카빙하고 뭐 그렇게 해서 한 사, 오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음, 빨리 끝낼 수도 있었는데 사실상 하루 종일 이것만 앉아서 하기가 굉장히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쉬어가면서 만들게 됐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가죽 다루시는 분들은 뭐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아빠 제 흙먹었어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잊지 마시고 항상 꼭꼭 눌러주세요. 눌러, 누르란 말이야. 안녕.